안녕하세요, Ginko입니다. 포켓몬고 보는 라디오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진도 나가는 영상인데 어, 이벤트로 인하여 그 여러가지 중요한 소식들이 있어서 그것 먼저 다루고 영상을 그 다루는 영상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영상 최근 소식 들어가기 전에요. 제 트위터를 팔로우 하시면 최근 소식을 바로바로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 영상 만드는 것보다 더 빨리 듣죠, 먼저. 그 영상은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앉아야 되고 시간 관계상 어, 바로바로 못 만들기 때문에 그 다음 날 또는 어, 이렇게 미루어질 수가 있는데 트위터로 팔로우를 하시면 바로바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트위터가 불편하시고 뭐 처음 하시고 모르시는 분도 그냥 아이디 만드시고, 저 아이디는 Ginko 일이이구입니다. 그래서 저 아이디를 검색하셔서 팔로우만 해놓으시면 제가 이제 그 새로운 소식들 바로바로 올리는 걸, 그 제가 트윗하는 걸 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그 보시기만 하셔도 어, 많은 정보를 얻어 가시니까 꼭 트위터 팔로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 안 하시는 분들 <laughs> 구독해 주시고요. 그 알람도 설정해 주시면 제가 이거 하나는 제가 포켓몬고를 플레이하는 한 최신 정보와 바로바로 나오는 소식들을 다른 커뮤니티 찾아보지 않아도 될 정도로 모든 걸 최대한 빨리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하니까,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뒤-, 뒤지고 다니지 않아도 그냥 한 번에 싹 다 볼 수 있게 이렇게 아, 이 제 채널만 보시면은 거의 뭐 제가 아는 걸 다 알려드리니까 거의 뭐 어디 가서 모른다는 소리 못 들을 정도로 최근 소식은 더 빨리 알 수 있게, 어, 제가 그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구독과, 구독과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어, 시청해 주시면, 그리고 많이 공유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더 많은 분들이 최근 소식과 이러는 거를 최대한 빨리 알, 알았으면 해서, 그래서 이제 그, 그게 제 유튜브의 목적이기도 하고요. 자, 서론이 길었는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뉴스. 제, 이제, <coughs> 제가 어저께, 어, 물 포켓몬 그 페스티벌, 물 포켓몬 축제가 일어난다고 트윗을 한 다음에, 그게 시작된 이후에, 어, 이제 그, 제 와이프가 정기점검 때문에 이제 병원을 가서 저는 기다리는 겸 해서 이제 펫들, 제, 제 포켓몬들 이제 아이비 조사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갸라도스가 스킨이 바뀌었더라고요. 싹 모양이 바뀌어서 이상해서 보니까 잉어킹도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원래는 이랬는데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바뀌었다는 사실을 제가 아는 이제 그 실프로드 연구진에 있는 애와 그, 그 포켓몬고 허브에 알게 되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이제 거기 그 포켓몬고 허브 커뮤니티에 조금 뭐 인지도가, 인지도가 계신 분, 그분한테 이제 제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어, 이게 스킨이 바뀌었던데 왜 바뀌었냐? 근데 다른 포켓몬들 하나도 안 바뀌고 이 두 명, 잉어킹과 갸라도스만 스킨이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다, 이런 거 알았냐 했더니 그분이 아, 지금 새로운 기사를 쓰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 일, 이 분을 확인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딱 해봤더니 그 샤이니 포켓몬이 출몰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라는 기사를 썼더라고요. 그 기사를 그 예를 들어서 보면은 어제 난리가 났었는데 이, 여기 그 포켓몬고 허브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실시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딱 처음에 이게 이런 게 있다고 가능합니다라고 나왔어요. 근데 이제 확실하진 않습니다. 아마도 그 누구 소스에 의하면은 뭐, 뭐 그렇다고 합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트윗을 했죠. 물탈 포켓몬 축제 시작과 같이 잉어킹과 갸라도 샤이니 버전이 나올 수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샤이니는 한국말로 이로치라고 합니다. 그 이로치 버전이 나올 수 있다는 소문이 있다고. 근데 솔직히 소문은 잘 안 믿지만 포켓몬 정리 중에 갑자기 갸라도스 모습이 바뀌는 것을 보고 놀라서 솔직히 조금은 설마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모습이 바뀌었잖아요. 얘네 둘만 신기하게 바뀌고 이벤트가 그 잉어킹을 중점적으로 이렇게 한 게 또 신기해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진짜로 이걸 이제 제가 올린 후에 이제 올리, 네 시 사십팔 분에 올렸죠. 그러고 올리고 나서 진짜 조금 딱 지나서 어, 이제 이제 왼쪽에 바뀐 모습, 오른쪽 바뀌기 전, 바뀐 모습, 바뀌기 전 모습, 이제 스샷을 제가 최대한 있는 거 찍-, 찍어서 제 게임 화면에 있는 거, 옛날에 스크린샷 있었던 거 올렸는데, 그러고 나서, 나서 이게 바로 떴죠. 한 이 분 후에, 일, 이 분 후에 바로 또 이게 뜨더라고요. 그 처음 그 샤이니 포켓몬 잡으신 분, 제가 플레이는 안 하겠습니다. 남의 영상이니까. 근데 이제 이게 떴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또 링크를 했죠. 어, 이게 벌써 잡은 사람이 있답니다. 여기 밑에 유튜브에서 이제 그 팔로우 하시는 분들 봤죠. 그러고 나서 이분이 또 잡으신 다음에 그 진화를 해서 빨간색 갸라도스 얻은 것도 올렸죠. 스샷을 같이. 그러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확정이 된 거죠. 이제 아, 이, 이 그 갸라도스랑 잉어킹이 그, 그 샤이니 버전, 그 이로치 버전이 나온다는 것을 확정이 된 거죠. 자, 그러고 어, 참고로 여담으로 어, 그 루시리나님 그 샤이니 포켓몬을 이로치라고 한다는 걸 알려주신 거 감사합니다. 자, 그러고 이게 뜨고 나서 이제 그 포켓몬 허브 아는 분이 이제 지금 그 조금 더 데이터를 모으고 있으니까 조금 후에 뉴스를 찾아봐라. 그래서 이제 그때 본 게 이겁니다. 이제 이거에 대해서 오늘 좀 심도 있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포켓몬고가 이제 그 물, 물축제로 인하여 그, 그 샤이니 포켓몬, 이로치 포켓몬이 구현이 됐습니다. 먼저 알아 하셔야 되는 거는 일 번, 어, 지금은 잉어킹과 갸라도스 딱 두, 두 종류만 이로치 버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샤이니 버전이. 그러니까 다른 포켓몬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샤이니 포켓몬, 이로치 포켓몬은 individual입니다. 개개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서 어, 월드에 이제 걸어다니시면서 이렇게 오른, 게임 안에 오른쪽 밑에 레이더를 누르면 이렇게 어느 포켓스탑 근처에 뭐 마기카비, 그러니까 잉어킹이 있습니다 나오잖아요. 거기는 빨간색으로 나와요. 그리고 옆에서 딱 젠이 됐어요. 스폰이 됐을 때 푹 하고 튀어나왔을 때 그 월드에서 야생에서 그것도 빨간색으로 나와요. 근데 빨간색으로 나와도 클릭을 하면 노란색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 조금, 조금 더 다르게 다시 얘기해서 월드에서 야생에서 보이거나 레이더에서는 빨간색으로 나오지만 클릭을 하기 전에는 모르는 거예요. 이게 샤이니인지 포켓몬인지 아닌지는. 클릭을 해서 이게 그 볼 던지는 화면이 나올 때 바뀐다고 합니다. 자, 그 볼 던질 때 화면이든지 아니면 잡아서 어, 잡았습니다 때 바뀌는 건지 둘 중에 하나인데, 하여튼 결론은 그 포켓몬을 월 야생에서나 레이더 상에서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이로치 버전, 그 샤이니 버전이 안 보입니다. 그러고 더 신기한 거는 이 번, 더 신기한 거는 예를 들어서 저랑 제 와이프가 걸어 다니다가 매기, 잉어킹이 떴어요. 그래서 빨간색이죠. 딱 둘 다 똑같은 걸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타이밍에 똑같이 클릭을 했어요. 똑같은 씨피가 나왔는데, 똑같은 씨피가 나왔는데 저는 그 이로치 버전이 뜰 수가 있고 제 와이프는 일반 버전이 뜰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포켓몬 그 지금 이 그, 그 이로치 샤니 버전, 이로치 버전은 개개인의 어카운트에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저쪽에 마기카비 샤니다, 모든 사람이 다 클릭하면 모든 사람이 다 샤니를 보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한 이유는 나이앤틱에 아마, 아, 잠깐만요, 물 좀 마시고요. 나이앤틱이 아마 그 지피에스 조작하시는 분들, 그 유령분들을 감안을 해, 생각을 해서 하신 겁니다. 왜냐면은 굉장히 레어하거든요. 지금 그 데이터를 모으고 있는데 그 오리지널 버전에선 팔천분의 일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이 게임 안에서는 어떻게 팔천분의 일인지 오천분의 일인지 사천분의 일인지를 아직 모르죠. 우리는 이 포켓몬고 안에서는 걔네들이 데이터를 어떻게 가져와서 확률이 몇인지는 아직 모르지만 굉장히 희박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희박한 거를 만약에 모든 포켓몬들 하나 딱 스폰이 되는데 그 스폰 되는 거가 있으면 그 지피에스 조작하신 분이 텔레포트 하면서 다 잡을 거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 마리 잡고 막 그러면 값어치가 떨어지고 그런 거 감안을 해서 개인 계정에 따라서입니다. 결론은 또 하나는 본인이 마-, 그 잉어킹을 많이 안 잡으셨다, 본인 어카운트는. 그러면 뜰 확률이 적죠. 만약에 아, 나는 팔천 마리 이상 잡았어요. 그러면 무조건 떠야 되냐? 안 떴는데요? 그것도 아니죠. 팔천 마리 이상 잡았, 뭐 아직은 그 퍼센티지를 모르지만 숫자를, 근데 일정 그 예를 들어서 오천이나 팔천 마리 이상 잡았으면 그 이로치 버전, 샤이니 버전이 뜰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당연히 팔천 마리 안 잡아도 뜰 확률이 있죠. 대신 낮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개인에 따라서입니다. 이러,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저랑 제 와이프가 근데 제가 더 많이 잡았고 제 와이프는 잉어, 잉어킹을 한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천 마리밖에 못 잡았고 전 팔천 마리 잡았다 쳐요. 구천 마리. 그럼, 그러면 똑같은 걸 클릭했을 때 저는 잉어킹이 이제 이로치 샤이니 버전이 뜰 확률이 높아서 뜰 수가 있고 와이프는 안 뜬다는 거죠. 이렇게 그런 게 연관이 되고 또 개개인의 어카운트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 이 소문으로 인하면은 그, 그 지피에스 spoofer, 그 지피에스 조작해서 는 분들을 한테 이제 그, 그, 그분들 감안을 해서 이렇게 새로운 방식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옛날에 포켓몬고 피카츄 그 산타 모자나 뭐 그 파티 모자 가지고 있는 애는 다 똑같은 사람, 클릭하면은 다 똑같은 사람들이 다 똑같은 걸 봤죠. 근데 이번에 이렇게 바꾼 이유는 그 텔레포트에 다니면서 막, 막 잡는 그, 그 피피에스 조사하시는 분들을 그 감안을 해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나이앤틱이 머리를 좀 썼네요. 좋은 쪽으로. 자, 그러고, 그러고 어, 맵, 맵상 지도 야생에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보인다는 얘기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매기 잉어킹과 갸라도스가 샤이니라고 이로치 버전이라고 뭐 특별한, 아, 그 두 개, 요 두 개만 이, 지금 이 이로치 샤이니 버전이 나왔다는 거 확실하고요. 그리고 그 원래 이렇게 잉어킹이 그 메타몽으로 바뀔 수가 있죠. 근데 샤이니 잉어킹이, 그러니까 이로치 잉어, 잉어킹이 이로치 메타몽으로 바뀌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만약에 그 샤이니 이로치 버전을 보면, 잉어킹 보면 그냥 잉어킹입니다. 메타몽 아닙니다. 그리고 어, 어, 샤이니 버전, 이로치 버전은 special stat, 그러니까 스탯이, 스탯이나 아이브이가 뭐 특별하게 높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그냥 랜덤이죠. 보통 특히 스탯은 똑같고요. 보통 일반 고유 스탯은 똑같고 아이브이도 그냥 랜덤으로 똑같이 잉어킹이 저, 하듯이 그냥 색깔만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좋은 아이브이, 뭐 팔십이 이상 뭐 이런 거, 아이브이가 팔십이 이상인 샤이니 이로치 버전을 구하면 대박이겠죠. 이게 구하기가 엄청 힘들겠죠. 어, 그리고 향로를 써도 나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향로를 써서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그리고 색깔이 살짝 어두운 갸라도스가 샤이니 갸라도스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이, 이 이렇게 살짝 어두워진 요, 요 갸라도스를 보고 어 이건 샤이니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나 보죠. 미국 애들은 몇몇은 그 이런 얘기까지 쏘는 거 보면. 자, 그리고 얘가 빨간색 얘가 이 그 진화시킨 그 샤이니 갸, 갸라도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샤이니 이로치 포켓몬에 대해서 싹 다 알아봤고요. 그, 그 제가 저번에 트위트한 거에 그 모자 얘기했었죠. 잉어킹 모자요. 잉어킹 모자 얘기했었는데, 자, 잉어킹 모자, 잉어킹 모자를 손에 얻는, 그, 누구한테 얻는 게 아니라 그, 그 옷 바꾸는 데 가시면은 있습니다. 공짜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면 쓰세요. 지금 미국에서는 다 쓰고 다닙니다. 왜냐면 쓰고 다니면은 혹시나 그 샤이니나 이로치 버전이 막 잘 뜬다는 뭐 그런 미신 같은, 예, 소재. 근데 저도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그 쓰는 이유는 또 하나는 아직까지도 내가 지금 플레이를 한다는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걸 수도 있죠. 그런 거니까 겸사겸사해서 쓰는 건데, 왜냐면 그걸 쓰면 체육관에 올려놓은 제 캐릭터들이 다 그걸 쓴 걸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런 거 겸사겸사해서 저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프라스 출연. 제가 그 어저께 그 영상에서 라프라스가 출연한다고, 근데 한국 그 업데이트에서는 라프라스 부분이 빠졌다고 얘기했죠. 영, 그 미, 미국 공지에는 떴었는, 있었는데 라프라스가 잘 뜬다고 합니다. 많이, 무지 많이. 그 이게 그 예전 제가, 제가 잡은 건 아니고 한국에 계신 제 트위터 팔로우 하시는 분이 아주 친절하게 거북왕님 감사드립니다. 거북왕님이 보내주신 건데요. 거북왕님이, 아, 아이디는 가렸습니다. 그 거북왕님 보내주신 스샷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라프라스가 떴죠. 그리고 그 라프라스가 씨피가 오백오십짜리였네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에이알 끄신 다음에 잡으실 때는 해서 잡으셨네요. 제가 좋아하는 딱 공격 기술 나왔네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겁니다. 그 눈보라보다 좋아하죠, 제가 이걸. 자, 라프라스가 출연을 하고 자주 출연한다고 그러니까 그 여담으로, 자, 이번 패치가, 이번 이벤트가 이, 이제 그 일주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두 가지를 제가 조금 그 넘-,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자, 두 가지 그 요점, 이벤트 팁이라고 그럴까요? 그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벤트 팁 일 번. 그 만약에 그 저같이 포션을 많이 들고 다녀서 이렇게 아이템 자리가 많지가 않아서 그, 그 볼들과 그 베리 종류가 많지, 많이 갖고 다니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대개 보통 이제 물 포켓몬들이 막 물타입 포켓몬이 많이 나오는데 그냥 모든 애들은 그냥 포켓스탑에서 구한 빨간색 볼로 잡습니다. 그러고 그 베리는 거의 사용 안 하죠. 그러고 이제 제 잉어킹을 딱 봤어요. 그러면 잉어킹이 샤이니 이로치 버전인데 뭐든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눌렀을 때 나왔, 아직까지는 눌러서 잡는 화면에서 바뀌는지 잡은 후에 볼에 들어가서 확인 화면이 나왔을 때 바뀌는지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그 거기까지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잡았을 때 저는 잉어킹을 보면 잉어킹한테는 파인애플과 되게 파인애플과 파란색 볼을 던집니다. 파란색 볼. 파인애플과 파란색 볼이면 되게 파란색 볼이면 초록색이니까 파란색 볼, 파인애플 던져서 파란색 베리를 더, 파인애플 던, 파, 아, 죄송합니다. 말이 꼬였네요. 파란색 볼을 사용하되 파인애플을 먼저 던져요. 근데 이제 먼저 딱 보면은 씨피가 몇, 좀 높다 그러면은 파란색 볼을 먼저 빨간색 볼에서 파란색 볼로 바꿔요. 그러면 그 초-, 색깔이 바뀌잖아요. 원 동그라미 색깔이요. 그래서 되게 초록색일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확인을 먼저 하고, 그러고 이제 저는 대개 포켓몬을 잡을 때 씨피가 높은 애들은 그렇게 하거든요. 아, 얘가 파인애플 쓰고 싶은데 그냥 무조건 파인애플 먼저 던지면 못 바꾸잖아요, 라즈베리로. 그러니까 저는 볼을 먼저 바꿔요. 그러니까 볼을 뭐 노란색 볼이라든지, 노란색이 하이퍼볼인가? 예. 뭐 그 이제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이라 할게요. 그 파-, 먼저 볼을 노란색으로 바꿔서 어, 무슨 색깔인지 동그라미가 보고, 그 초록색이면 확률이 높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파란색을 해서 어, 이 정도면 되겠네. 그걸 보고 나서 아, 이제 만약에 너무 주황색이다 그러면 이제 라즈베리 던지고 이러는데, 어쨌든 다시 원상태 돌아와서 저는 잉어킹을 보면 되게 볼을 파란색으로 바꿔보면 초록색이에요. 왜냐면 씨피가 낮거든요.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바꾼 다음에 그 파인애플 던져요. 그래서 무조건 캔디를 두 배로. 그래서 왜 캔디를 모아놓는 게 좋거든요. 이때 잉어킹이 많이 나올 때 많이 모아두시는 게 포인트는, 다른 애도 많이, 물 포켓몬도 많이 나오지만 그 물 포켓몬들 중에서는 제일 유효한 애가 잉어킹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왜 갸라도스가 좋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때다 그러고 모아놓는 거예요. 당연히 어, 꼬부기 나오면 먼저 노란색 볼로 바꾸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보고 계산을 하시는 거죠. 아, 이제 라즈베리를 던져서 잡 확률을 올릴까? 아니면은 조금 도박을 해서 이 정도 색깔이면 잡을 것 같아. 씨피가 낮아. 그러면은 파인애플 던져서 캔디를 두 배를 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꼬비그 같은 경우는 이제 색깔이 주황색 막 이렇게 되겠니까 조금 도박 하셔야죠. 이제 걸으셔야죠. 조금 리스크가 있죠. 근데 잉어킹 같은 경우는 파란색 바꾸시고, 그래서 저는 잉어킹 보면 파란색 파인애플, 그 다음에 라프라스 같은 거 딱 보면은 라즈베리랑 울트라볼. 왜? 두 배 캔디보다는 저는 잡고 싶은 거죠, 라프라스. 근데 만약에 <coughs> 만약에 라프라스가 뭐, 뭐 씨피가 오백오십, 오백, 아까 그 꺼북님이 잡으신 것처럼 씨피가 낮은 애들, 그러니까 씨피가 막 천오백, 천, 천칠백 막 이러면 당연히 라즈베리 얼, 그 노란색 볼이죠. 하이퍼볼이죠. 근데 씨피가 만약에 낮아요. 뭐 만약에 씨피가 뭐 이백짜리, 삼백짜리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로 라프라스 떴는데 씨피가 되게 낮아요. 그러면 저는 그런 애는 당연히 노란색 하이퍼볼과 파인애플 씁니다. 왜? 그래서 두 배 캔디를 노리는 거죠. 그래서 되게 저는 어떻게 아이템 배분을 하냐, 이런 이벤트 있을 때 막 쭉쭉쭉쭉 떨어지거든요. 아, 그 볼들 그 아무리 포켓스톱 돌려도 그 쓰는 것만큼 충당이 안 돼요, 이런 이벤트 중간에 그때. 그래서 저는 일반 보통 몬스터들은 빨간색, 그리고 베리랑 다른 볼도 아껴놓고 노란색 볼과 라즈베리 콤보로 라프라스를 잡고, 대개는 특 예, 예외도 있지만요, 당연히 얘기한 것처럼 잉어킹 같이 캔디를 원하는 애는 파란색과 파인애플을 씁니다. 아시겠죠? 그게 이제 하나의 방법이고요. 또 하나는, 두 번째 또 하나의 팁은, 지금 보시면 물 타입 포켓몬이 있는데 꼬부기 뭐 이런 애들 노려도 되지만 주변에 잉어킹들 많이 잡으시되 이번 기회에 라프라스를 많이 잡으세요. 라프라스가 확률이, 그러니까 스폰 확률 올라가서 많이 뜹니다. 저는 어저께 한 두 시간 진짜 추운데 막 꽁꽁꽁꽁 얼면서 막, 어, 돌아다녀 봤거든요. 근데 잉어킹은 좀 잡았는데, 어, 라프라스는 하나 안 떴더라고요, 어저께. 그래서 이제, 이제 토요일 날 정도에서 이제 그 한 낮에 이제 와이프랑 그 조금 저희 동네가 시골이라서 좀 시내 쪽 근처, 시내 이게 맨하탄은 못 들어가지만 근처에 가서 조금 번잡한 데 가서 좀 라프라스 사냥을 겸해서 갈 건데요. 어, 이 이번 기회에 그냥 편안하게 잉어킹만 잡고 물 포켓몬 잡는 것보다는, 왜냐면 걔네들은 나중에도 뜨니까 라프라스 사냥을 다녔어요. 라프라스 사냥을. 근처에 이제 라프라스 많이 뜨는, 이게 물, 물가, 원래 물가에 물 포켓몬 많이 뜨는 장소를 쫓아가서, 그럼 라프라스 확률이 올라가니까 라프라스 자주 뜰 거 아닙니까? 그럼 라프라스를 많이 잡으세요. 지금 많이 잡아두셔야지 캔디가 많고 나중에 강화를 시키거나 그랬을 때 유용하고, 라프라스는 아무리 너프가 되고 그래도 물 타입보다는 얼음 타입 포켓몬으로 망냐농 킬러로 쓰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강화를 시킬 때 캔디가 들어가니까 캔디를 모아두시는 게 좋아요. 라프라스 사냥을 많이 하세요. 이 일주일 동안 열심히. 저도 아마 시간을 최대한 내서 몸이 빠개져도 뭐 이제 스케줄상 지금 원래는 주중에는 이제 그 저희 동네에서 사냥을 하는데, 저 이번에는 이제 주말에 이제 장인댁에 가야 되는데 막 그 사이사이에 껴서라도 어떻게 좀 할까 막 구상 중입니다. 이, 이 라프라스를 많이 잡고 싶어서 저도. 아시겠죠? 너무 길어졌는데 뭐 할 수 없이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고 또 어제, 어, 제 시간으로 어저께, 그러니까 벌써 지났죠. 한 지난지 한 열두 시간 됐네요. 열두 시간 전에 둥지가 이주가 됐습니다. 그 포켓몬 둥지가 이주가 됐으니 새로운 둥지에 새로운 포켓몬들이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세요. 당연히 지금 그 물포케, 물타입 포켓몬, 죄송합니다. 물 좀 마시고요. 물타입 포켓몬 그 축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둥지가 이주가 된 걸 찾기 힘들 거예요. 왜? 섞여가지고 물타입이 하도 많이 나오니까. 그래도 이, 이 이벤트가 끝나면 조금 더 찾기가 편하겠지만, 어, 이 주가 됐다는 건 알아두시고요. 한 이 주간 지속이 될 겁니다. 이 주 후에 이제 또 둥지가 이, 이 주 되면 제가 트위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예, 그러고 그 주-, 중요한 거는 원래 물가에 이제 물 근처에 물탈 포켓몬 많이 나오는데 꼭 가세요. 그 라프라스 꼭 잡으세요. <laughs> 그러고 이거는 이거 마지막 사항 요거는 제가 이제 제가 여러 번 아이, 진화 아이템을 얻으면서 느낀 점인데 아직 뭐 수-, 제가 소문을 내는 것도 아니고 그 제 구독자분들한테 같이 도움을 청하는 겁니다. 제가 진화 아이템을 일반 포켓스탑을 돌려서 나왔을 때 계속 느낀 게 항상 그, 그 알 있잖아요. 그 포켓몬 알, 알들이 차에 가방이 꽉 찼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알에 빈칸이 있어서 알을, 그러니까 네 시 십일 분에 줬고요. 대개 네 시 오십오 분에 이렇게 딱딱딱 주는 그 타임 비슷한 때 가면 그때 타이밍에 또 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요새는 많이 얻고 있는데 그, 그 스샷 찍고 그리고 데이터를 모으고 있죠. 전에 그 동영상 해드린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그 신기하게 그때 타이밍을 제가 딱 기다리고 있다가 오십오 분 되기 전에 오십사 분에 이게 쫙 기다리고 있다가 포켓스탑 세 개가 쫙 있는데 근처에 있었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딱 오십오 분 되면 세 개를 딱딱딱 돌리려고요. 근데 신기하게 그 진화 아이템을 안 주고 포-, 알을 주더라고요. 포켓몬 알을. 근데 알을 세 개를 연속으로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포켓몬 알이 칸에 이제 빈 칸이 있었어요. 방금 전에 이게 걷다가 부활을 하는 바람에 딱 빈 칸이 많았어요. 근데 대개는 제가 제 경험상 이때까지 이 경험 많이 하면서 원래는 알 칸이 비어 있어도 그 세 번 연속으로 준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한 번 주고 한참 돌면 또 하나 주고 또 한 네여섯 개 돌림, 포켓스탑 돌리면 하나 주고 막 이런 식으로 세 번 연속으로 땅땅땅땅 이게 준, 이게 두 번 연속으로 준 적은 있었는데 이게 세 번 연속으로 딱딱딱 준 적은 거의 없었어요. 이제 있게 있었겠죠. 뭐 한두 번 뭐 이때까지 제가 제가 지금 랩 삼십팔인데 삼십팔 될 때까지. 근데 오 그때는 타이밍이 딱, 아, 오십오 분이다! 세 개 돌리니까 세 개가 딱딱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고 이때까지의 경험으론 제가 진화 아이템을 포켓스탑에서 얻었을 때는 알이 항상 꽉 차 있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인큐베이터에 넣었다는 게 아니라 알칸이 아홉 개가 아홉 개를 아홉, 알을 들고 있어서 더 이상 알을 못 얻었을 때. 그래서, 그래서 생각하는 게 아마도 알을 칸에 비어 있으면 알을 먼저 주고 진화 아이템이 스킵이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결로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게 맞다면, 맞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알이 꽉 차 있어야지만 그 타이밍에 가야지, 알이 비어 있으면 꽉 차 있어야지만 진화 아이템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아직까지는 모르니까 그래도 이왕 스타 찍고 다니시면서 포켓스탑이 나왔을 때, 포켓스탑에서 진화템이 나왔을 때 알이 비어 있었는지 꽉 차 있었는지를 확인을 해보시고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데이터를 뭐, 그것도 제가 지금 포켓몬고 허브에도 얘기를 했고, 그래서 그쪽에서도 어, 하고 있다고 하니까 같이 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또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 어, 도움도 청하고자 그 데이터 구하는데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이상 이제 그 소식 알려드렸고요. 오늘 그 크레딧은 그 포켓몬고 허브 닷넷 봤고요. 또 방금 제 트위터 봤고, 그 포켓몬고 라이브 닷컴 케이오 그 한국 공식 홈페이지 여기 그 공지 봤습니다. 같이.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잉어킹 이로치 버전 꼭 잡기를 바라시고, 바라고요. 어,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라프라스 많이 잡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는 팔로워분은 벌써 시작하자마자 두세 마리를 잡으셨더라고요. <laughs> 부럽습니다. 전 하나도 못 잡았어요, 아직. 어쨌든 어, 라프라스 많이 잡으시고 이 이벤트 동안에 어, 좋은 사냥, 많은 사냥 하시고 그, 그, 어, 기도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